Vintage Ryu.
Hyun-Jin Ryu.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은 누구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는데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시즌이었던 것 같고 그랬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좋은 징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어제 와일드카드 결정전 보셨어요?
네, 어제 여기서 봤습니다. 재밌는 경기였었던 것 같아요. 투수전 하면서 끝내기 홈런도 나오고 팬들한테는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다저스는 원래 있었던 팀이었고 <laughs> 세인트루이스는 이제 김광현 선수 후배가 있는 팀인데 선수 입장은 어때요? 어떤 마음으로 보나요, 그 경기를?
제가 있는 팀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무나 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했었었고, 광현이가 나와서 던졌으면 하는 생각도 들었었었고, 등판은 못했지만 그래도 엔트리에 들면서 끝까지 선수들하고 같이 했던 게 보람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김광현 선수랑 만나셨죠, 잠깐.
네, 여기 LA 와가지고 잠깐 커피 정도 마시면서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서로 어떤 <laughs> 대화를 좀 나눴나요?
제 입장에서는 거의 시즌이 끝난 상태였었고 광현이 이제 중요한 경기가 남았었었는데 이야기할 때까지만 해도 엔트리 들어갈지도 광현이도 몰랐었던 상태였고 어떻게 될지 몰랐던 상황이어서 그런 쪽에서는 얘기는 별로 안 했었던 것 같고, 일단 한 시즌을 하다 보면 어차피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는데 광현이 같은 경우에도 좋은 일이 처음에는 많았었었고 후반에 좀 어려운 일이 많았었었는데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은 누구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가을 야구를 이제 했던 선수 입장에서 이렇게 정규 시즌으로, 그러니까 시즌이 마친 부분이 어색하다는 생각도 들 것 같아요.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시즌이었던 것 같고, 저 역시도 좋은 일도 있었었고 안 좋은 달도 있었었고 방울 같은 것도 미국 와서 제일 안 좋게 나왔었고, 그래도 선발 한 시즌을 하면서 거의 30경기 그 정도 이상을 일단 등판하는 거를 목표로 하는데, 일단 이닝 수는 그거에 비해 조금 적었겠지만 그래도 등판을 했었다는 자체가 그래도 올 시즌에 좋은 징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올해 마지막 시즌 최종전이 굉장히 중요한 경기여서 정말 선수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 경기를 준비를 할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어떠셨어요?
그때 상황에서는 몇 이닝, 몇 구 이거는 신경 안 하고 타자 대 타자를 상대로 준비하려고 했었던 것 같고, 경기 시작하기 전에 투수 코치 뭐랑 미팅할 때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중요한 게임이고 무조건 우리 팀이 이긴 상황에서 상대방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준비를 다 한 상태였고, 그래서 1구, 한 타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최종전 앞두고 좀 약간 책임감 이런 거 사실 큰 무대 이런 것도 많이 경험해봤잖아요. 국제대회에서 팀의 어떤 명운이 <laughs> 걸려있는 한 경기에 등판한다는 거 어떨까요? 선발 투수 입장이.
그런 큰 게임이나 한 경기에 걸려있는 게임은 초반이 중요하다고 생각돼가지고 모든 투수들은 1, 2, 3회 안을 굉장히 조심히 생각하는 것 같고, 초반을 넘기면은 근데 굉장히 잘 풀리는 경기들이 많은 것 같고, 너무 부담을 갖게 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못하고 실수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준비한 대로 공부한 대로 타자를 분석한 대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고 있고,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른 이제 인터뷰에서 볼티모어전 때 던졌던 거를 좀 더 일찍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에 좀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까 말했다시피 1회랑 3회 초반이 중요한데 초반에 무너진 경기들이 굉장히 오래 좀 많이 있었었고, 초반에 대량 실점한 경기가 좀 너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아쉬운 것 같고, 만약에 안 좋았을 때도 그렇게 한 타자 한 타자로 생각하고 했었다면 또 어떻게 달라질까라는 생각도 들고, 근데 그때는 시즌 중이었었고 어떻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선발 투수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시즌 중에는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준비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내년부터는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랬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양키스전 때는랑 볼티모어전 때랑 좀 어떤 준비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땠어요? 차이가 있었어요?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똑같았었던 것 같고, 팀도 똑같이 준비했었던 것 같고, 그래도 잘 됐던 거는 볼티모어 전 때는 5회 같은 상황에서도 위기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상황에서 막았던 게 그날 할 수 있었던 것 중에 최고였었고, 그 안 됐던 부분에 있었을 때는 투아웃의 주자가 스코어링 포지션에 있을 때 그럴 때 못 막았던 게 대량 실점으로 연결된 게 너무 많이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좀 났었던 것 같아요.
경기 끝나고 이제 보스턴 경기를 지켜봤었잖아요. 선수들이랑 다 같이 봤다면서요.
네, 클럽하우스에서 그날은 이겼는데도 원래 한 경기 이기면은 경기 끝나고 노래 틀고 막 선수들 좋아하면서 같이 즐기고 했었었는데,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이파이브 정도만 하고 노래도 안 틀고 바로 다 의자에 앉아서 경기를 다들 지켜봤었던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첫 타자한테 에라로 출루했을 때부터 선수들이 <laughs> 소리를 질렀었고, 홈런 맞는 순간 선수들은 거의 다 표정이 굳었었던 것 같아요.
끝나고 선수들이랑 다 한 명씩 다 일일이 포옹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그 감정은 좀 어땠어요?
너무 아쉬웠죠. 팀 선수들도 말했고 감독님도 말했었는데 더니든, 버팔로, 그리고 토론토 이렇게 시즌 중에 세 군데로 옮겨가면서 집도 구해야 되고 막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 91승이라는 그래도 굉장히 좋은 시즌을 보낸 성적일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올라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쉬움이 많았었던 것 같고, 올해 야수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투수들 쪽에도 어린 선수들도 그렇고 선발 투수들도 그렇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이상으로 해준 선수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다들 아쉬운 마음에 서로 작별 인사를 했던 것 같아요.
시즌 최종전 날 줌 인터뷰에 나오질 않아서 <laughs> 다양한 기사도 나오고 나중에 또 이제 뭔가 설명이 됐던 기사가 추가로 나오긴 했었는데 실제로 정말 어떤 상황이었던 건지.
일단 우리는 이기고 있던 상황에서 내려갔기 때문에 당연히 와일드카드 게임은 간다는 생각에, 그래도 만약 그 게임을 이기면은 바로 디비전 시리즈에 나가서 던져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바로 멍이 좀 많이 들고 강하게 맞아서 할 수 있는 치료를 다 했었던 것 같아요. 하는 시간이 좀 지체되다 보니까 시간도 좀 안 맞았었던 것 같고, 나 때문에 괜히 기다리는 선수들한테도 또 미안하고, 그게 그렇게 와전된 것 같아요.
네. 화상 인터뷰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생겼던 부분인데 선수들은 잘해도 못해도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못했을 때 인터뷰를 했을 때 아, 저기서 대답하는 선수는 정말 좀 마음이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셨어요?
선발 투수는 의무화되어 있는 일이기 때문에 좋든 싫든 당연히 참가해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차이점이 있다면은 잘 던졌을 때는 말이 많이 잘 나온다는 거고, 초반에 대량 시점에서 일찍 강판되는 날은 말이 좀 없어지는 거고, <laughs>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100마일 넘는 타구에 이제 좀 맞았던 부분이 그때 만약 평상시였다면 거기에서 그냥 교체됐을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맞은 부위 자체는 위험한 부분이 아니었어요. 만약에 뼈라든지 이런 데 바로 맞았으면은 바로 내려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다행히도 그런 쪽은 아니었기 때문에 시즌 중이었어도 안 내려왔을 것 같아요.
올 시즌 이제 14승, 이제 시즌 최다승 타이를 이뤘지만 패라는 기록도 있어요. 본인 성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승패에 있어서는 아쉬운 건 없고, 이제 아쉬웠던 거는 방어율인 것 같고, 등판 횟수에 비해 그래도 이닝이 좀 생각보다는 적었었던 것 같고, 그 두 부분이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미디어에서는 자꾸 이제 에이스냐 아니냐 <laughs> 화상 인터뷰에서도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라고 했지만 류현진 하면 토론토의 에이스다 이런 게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로비레이 선수가 워낙 좋은 성적을 내면서 좀 그게 바뀌었다라는 것도 있었어요. 선수 입장 정말 어떻습니까?
근데 저는 정말 신경 안 써요. 당연히 모든 투수들이 에이스라는 호칭을 듣는 건 당연히 기분 좋죠. 기쁜 일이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신경을 최대한 안 쓰는 편인 것 같아요. 괜히 더 부담되고 경기하는데 영향을 좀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려고 생각하지, 그런 얘기는 그냥 듣는 거는 좋은데.
로비 레이한테 슬라이더 얘기했는데 체인지업을 같이 캐치볼 하면서 많이 봤다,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When we were in spring training, me and him were catch partners.
And we were working on the changeup together. He was helping me out a ton. Obviously, he has a elite changeup. And we were messing around with different grips, different thought processes of how to throw it, when to throw it. So he was definitely instrumental in that for sure.
어떠셨어요? 진짜로 실제로는 두
올 스프링 캠프 때 매일 캐치볼 파트너였었는데 일단 그 선수도 그 공을 던지고 싶어 하고 어떻게 보면은 커쇼랑 좀 비슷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슬라이더랑 뭐 직구랑 뭐 커브 이런 게 좋은 선수들이 일단 체인지업하는 이게 완전 반대 손의 구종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시즌 중에도 많이 좀 던졌었던 것 같아요. 올해 좋은 공들이 많이 보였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늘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
본인이, 로비레이 선수는 자신이 직접 슬라이더를 가르쳐 준 적 없다. 아마 자기가 불펜 피칭 할 때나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그런 것 같다라고 했거든요.
It was more, he would come and he would watch my bullpen sessions or watch my pregame warm-ups, kind of watch how and see how I throw it. And I gave him a few things to think about, but he's always had the cutter, which has been an elite pitch for him as well. So it was.
정말 어떻게 그 슬라이더를 보게 된 거예요?
레이 선수들 직구 슬라이더를 두 가지를 가장 많이 던지는 선수인데 그런 삼진을 많이 잡고 스윙을 많이 만들어내는 거를 보고 아, 나도 저거를 던져야 되겠다. 일단 던질 방법은 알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런 공을 안 던졌기 때문에 나중에 그 공을 던지면은 반대로 상대 타자들이 더 어려움을 겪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런 공이 갔을 때 나의 투구가 많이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던지게 된 것 같아요.
네, 언제 연습하는 거냐고.
연습은 뭐 캐치볼 하면서, 예.
캐치볼 할 때. 네. 불펜 피칭 할 때는 슬라이더 안 던졌는데 이런 <laughs> 얘기도 들었거든요. 근데 그냥 경기 때 그게 나와요.
Flat ground라든지 뭐 이런 거 할 때 던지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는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네. Weighted ball을 항상 이렇게 등판 전 앞두고서 언제부터 이렇게 하게 된 거고 왜?
아니, 원래는 웨이트 볼을 몸풀러 나오기 전에 안에서 던졌었어요. 그것보다 나와서 던진 다음에 바로 공을 잡아봤을 때 조금 더 가벼움이 있었고 몸 풀리는 데에도 도움이 돼가지고 밖에서 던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예, 자.
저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음식은 이제 거의 한국 사람 입맛이 다 됐고, 근데 정말 안 좋은 습관들은 몸에 정말 빨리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모든 제구가 다 흔들렸었던 것 같아요. 비 오면서 바람 불고 손에 거의 감각도 없는 상태에서 그때가 제 밸런스를 무너뜨린 <laughs> 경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